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독일어 수업에 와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독일어 명사의 어순에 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어순이란 무슨 뜻이죠? 말하는 순서, 즉 오늘은 독일어 명사를 말하는 순서에 관한 문법을 공부해 볼 것입니다. 명사를 말하는데 무슨 순서가 있느냐, 조금 생소한 개념이 될 수 있을 텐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차근차근 공부를 해볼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쉽게 생각을 해볼 때 문장의 순서는 어떻게 되죠? 문장의 순서는 주어, 동사, 목적어 이 순서대로 말하게 되죠. 그런데 이 목적어를 우리는 이제부터 집중적으로 볼 거예요. 이 목적어는 보통 명사 또는 대명사에 해당하는 말이 오게 되는데요. 독일어 명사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뭔가요? 바로 독일어 같은 경우는 삼격 목적어 및 사격 목적어 두 개의 형태로 존재를 하더라. 그리고 또 독일어는 어떤 특징이 있죠? 각 명사들이 남성, 여성, 중성, 성을 가지고 있어서 이 말들을 남성인 명사는 er, 여성인 명사는 sie, 중성인 명사는 es로 받더라. 이건 지금까지 우리가 앞에서 다 공부한 내용들이죠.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이 말을 할 때 우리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막 쓰면 안 돼요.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문법적인 순서에 따라서 말을 해야 된다는 건데요. 오늘 배울 내용이 바로 이러한 것들입니다. 짠! 기본적으로 우리가 명사의 순서를 배우기 전에요. 한번 우리나라 말을 먼저 예문을 들어, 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까요? 자, 제가 지금 말한 몇 가지 문장을 말할 텐데요. 이 문장 사이에서 여러분이 틀린 점 혹은 차이점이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의미상 차이점이 있는지를 찾아보세요. 나는 어떤 아이에게 책을 한 권 줬다. 나는 책을 어떤 아이에게 줬다. 나는 어떤 아이에게 그것을 줬다. 난 그걸 어떤 아이에게 줬다. 제가 몇, 네 가지 문장을 말해봤는데 여러분 제가 어, 이 말한 네 가지 문장에서 의미상의 차이점이 있나요? 의미상의 차이점 전혀 없죠. 이렇게 말하든 저렇게 말하든 아이에게 책을 줬다, 책을 아이에게 줬다, 아이에게 그것을 줬다, 그것을 아이에게 줬다, 그것을 그에게 줬다, 그에게 그것을 줬다. 앞으로 치나 뒤로 치나 뭐 똑같죠. 의, 의미상 우리는 어떠한 구분도 할 수가 없고 한국말에서는 이렇게 말하든 저렇게 말하든 다 말이 돼요. 그런데 아쉽게도 독일어에서는요, 한국말처럼 이렇게 말하든 저렇게 말하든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물론 말을 할 때는 이렇게 말하나 저렇게 말하나 독일 사람들 다 알아들어요. 문제는 우리가 시험, 특히 작문 같은 것을 하게 될 때에 우리 맘대로 그에게 그것을 줬다, 그것을 그에게 줬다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독일어는 바로 그에게 그것을 혹은 그것을 그에게 어떤 순서를 말하느냐에 문법을 적용하고 있어요. 아, 정말 듣다 보니까 어처구니가 없죠. 도대체 그따위 것을 왜 말하는 순서가 뭐가 중요한데 의미만 통하면 됐지. 맞아요. 의미만 통하면 맞지만 말을 할 때는 상관이 없죠. 회화에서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여러분께 말했다듯이 학교 시험, 독일어 시험을 볼 때는 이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감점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좀 듣다 보면 미칠 것 같은 그러한 짜증나는 문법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이 좀 잘 참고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명사를 사용할 때 우리는 어떤 순서로 사용해야 되느냐? 큰 원칙이 있어요. 바로 일삼대사 원칙이다. 일삼대사. 일삼대사가 뭐예요? 내가 무슨 뭐 원효대사도 알고 사명대사도 들어봤지만 일삼대사라는 건 뭘까? 무슨 대사 이름인가? 아니에요. 이 일삼대사란 바로 이 밑에 답이 나와 있습니다. 일반 명사는 삼격 먼저, 그래서 일, 삼, 대명사는 사격 먼저, 대, 사. 그래서 일삼대사. 일반 명사는 삼격 먼저, 대명사는 사격 먼저가 명사 어순의 제일 중요한 원칙이 돼요. 일반 명사란 말 그대로 아빠, 엄마, 아이, 사과, 배, 바나나 이런 일반적인 명사를 뜻하고, 대명사란 우리가 독일어 대명사에는 몇 가지가 있어요. 인칭 대명사, 뭐 앞으로 배우게 될 관계대명사, 지시대명사, 뭐 부정대명사 몇 가지 대명사가 있는데 우리는 이 여러 가지 대명사 중에서 인칭 대명사를 일단 배웠죠. 그래서 오늘은 이 일칭, 인칭 대명사만을 가지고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이러한 대명사는 사격이 먼저이다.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둘 게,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함께 쓰이게 되면 무조건 대명사 먼저. 음, 좀 제가 이 화면을 지저분하게 찍찍 그어서 죄송해요. 다시 깨끗하게 써보면 일반 명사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일삼대사란 일반 명사는 삼격 먼저, 대명사는 사격 먼저이다. 그리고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함께 쓰이게 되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이다. 이걸 먼저 머릿속에 넣어주시고요. 이게 머릿속에 들어간 분은 조금 더 확장을 해서 이렇게 외워두세요. 일반 명사가 삼격과 사격이 함께 오게 되면 일반 명사는 삼격, 사격 순서대로 쓰고, 대명사가 삼격과 사격이 함께 오게 되면 대명사는 사격, 삼격 순서대로 써야 한다. 그리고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함께 쓰이면 일반 명사가 삼사격이든 대명사가 삼사격이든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이다. 결국에는 제가 지금 일삼대사라는 아주 핵심을 가지고 이렇게 길게 확장을 시켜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일삼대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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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명사는 삼격 먼저, 대명사는 사격 먼저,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함께 오면 무조건 대명사가 이긴다. 이 세 가지 점만 머릿속에 넣어두고요. 구체적인 건 문장을 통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말을 해보죠. 자, 오늘요 하나 중요한 동사를 배우고 갈 거예요. Geben 동사 나왔는데요. 영어의 give, 주다라는 동사죠. Geben, 누구누구에게 삼격이 오겠죠. 무엇 무엇을 주다. Geben이란 말은 불규칙 동사예요. 그래서 do 하고 er, sie, s에서 형태가 불규칙이 되겠죠. 내가 준다부터 그들이 준다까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준다. Ich gebe. 너는 준다. Du 원래대로라면 gebst가 돼야 되는데 불규칙이므로 gibst. 그 남자가 준다. 원래대로라면 er gebt가 돼야 되는데 불규칙이므로 er gibt. Wir geben, ihr gebt, sie geben. 나는 준다부터 그들은 준다까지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ich gebe, du gibst, er gibt, wir geben, ihr gebt, sie geben. 자, geben 동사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geben 동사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삼격과 사격이 동시에 오는데요. 이 geben 다음에 목적어가 삼격과 사격이 올 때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우리가 배운 일삼대사의 원칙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외투가 하나 있습니다.
Hier ist ein Mantel. Hier ist ein Mantel.
Mantel 배운 단어죠. 외투, 뭐 외투라고 하게 되면 좀 광범위하고요. 겨울에 입는 이런 코트 같은 거, Mantel. 우리 뭐 마이라 그러죠. 그런 것도 Mantel. 그래서 겉에 입는 외투는 다 Mantel이고요. 남성 명사입니다. 여기 외투가 하나 있어요.
Hier ist ein Mantel.
자, 이제 내가 이 Mantel을 누군가에게 줘볼게요. 나는 어떤 남자에게 그 외투를 줄 거야. 나는 그 남자에게 그 외투를 줄 거야. 부정관사, 정관사에 대해서는 이미 앞에서 설명을 했고요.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내가 준다라고 하지 않고 줄 거야 라고 했죠. 독일어에서는요, 미래를 표현할 때는요, 보통 현재형으로 그냥 표현을 하면 돼요. 영어처럼 뭐 굳이 미래를 나타내는 그런 형식을 취하지 않고 ich gebe 하게 되면 나는 지금 준다도 되지만 ich gebe, 나는 앞으로 줄 거야. 현재형이 상황에 따라서는 미래형을 나타낼 수도 있다. 굉장히 이건 영어에 비해서는 편한 문법이네요. 자, 그러면 나는 어떤 남자에게 그 외투를 준다. 나는 그 남자에게 그 외투를 준다.
Ich gebe einem Mann den Mantel.
Ich gebe einem Mann den Mantel. Ich gebe dem Mann den Mantel. Ich gebe dem Mann den Mantel.
자, 여기서 보게 되면 Mann, 남자도 일반 명사고 Mantel도 일반 명사죠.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일삼대사 일반 명사가 삼격과 사격이 오게 되면은 반드시 어떤 남자에게든 그 남자에게든 삼격이 앞에 와야 되고요. 사격이 뒤에 와야 돼요. 이걸 우리나라 말에서는 나는 그 남자에게 그 외투를 준다. 나는 그 외투를 그 남자에게 준다. 우리나라 말에서는 이렇게 말하나 저렇게 말하나 상관없다. 그래서 독일어도 이걸 만약에 사격을 쓰게 돼서 Ich gebe den Mantel dem Mann 이렇게 사격 삼격으로 쓰게 되면 회화에서는 상관은 없지만 어디에서 틀린다? 독일어 자격시험에서는 감점이 되더라. 그래서 반드시 일삼대사 일반 명사는 삼격 목적어가 먼저 그리고 사격 목적어가 그 뒤에 와야 한다. 그러면 이걸 한번 그 남자를 한번 우리가 인칭대명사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dem Mann, 그 남자에게니까 er, ihm, ihn, ihm이라고 인칭대명사가 쓰였죠. Ich gebe ihm den Mantel. 자, 아까 일삼대사 두 번째 원칙은 뭐였어요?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함께 오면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 그래서 ich gebe ihm 대명사가 먼저 왔죠. Den Mantel. 나는 그에게 그 외투를 준다. 남자에게라는 말을 그에게라는 인칭대명사로 바꾼 겁니다.
Ich gebe ihm den Mantel. Ich gebe ihm den Mantel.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남자라는 말 말고 Mantel을 한번 인칭대명사로 바꿔볼까요? 자, 남자니까 er, ihm, ihn 사격을 써야겠죠. 나는 어떤 남자에게, 나는 그것을 어떤 남자에게 준다. 이 그것은 바로 이 Mantel이 되겠죠. 나는 그것을 그 남자에게 준다. 우리나라 말에서는 나는 그 남자, 어떤 남자에게 그 남자에게 그것을 준다가 더 맞는 것 같은데 독일어는 반드시 그것을 어떤 남자에게 준다, 그것을 그 남자에게 준다라는 어순으로 말해야 돼요. 왜? 대명사와 일반 명사가 함께 왔더니 무조건 격에 상관없이 대명사가 앞에 와야 된다. 그래서 독일어로는 나는 그것을 어떤 남자에게 준다 혹은 나는 그것을 그 남자에게 준다라고만 말해야 문법적으로 맞는 말이 됩니다.
Ich gebe ihn einem Mann. Ich gebe ihn einem Mann. Ich gebe ihn dem Mann.
Ich gebe ihn dem Mann.
자, 이번에는 그 남자에게를 그에게로, 외투를 그것을로 해서 둘 다 한번 인칭대명사로 바꿔볼게요. 남성 남성이니까 er, ihm, ihn. 자, 이 말, 나는 그에게 그것을 준다든지 나는 그것을 그에게 준다든지 우리나라 말에는 상관없지만 독일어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일삼대사, 일반 명사는 삼격 먼저, 대명사는 사격 먼저. 그래서 대명사 그것을 그에게 준다. 반드시 이 순서대로 해야만 문법적으로 맞는 말이 됩니다. 아이고.
Ich gebe ihn ihm. Ich gebe ihn ihm.
Ich gebe ihn ihm. 자, 발음도 비스무리한 것이 헷갈리죠? 하지만 절대로 들을 때는, 말할 때는 헷갈려도 쓸 때는 헷갈리시면 안 돼요. 바로 감점이에요. 그래서 나는 그것을 그에게 준다. Ich gebe ihn. 보게 되면 제가 왜 미칠 것 같은 이런 어떻게 이런 미칠 것 같은 이런 문법이 존재하느냐 했는데 우리나라 말에서는 사실 이렇게 말하나 저렇게라도 이렇게 말하나 저렇게 말하나 상관이 없는데 독일어는 이 규칙대로 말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이런 걸 왜 배워야 하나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이걸 외우지 않으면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지루하고 정신병자 아니야? 라고 생각이 될 만큼 어이없는 문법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두고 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구구절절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예문들도 한번 볼게요. 다음 문장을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꽃이 있대요. 여기에는 꽃이 한 송이 있습니다.
Hier ist eine Blume. Hier ist eine Blume.
그러면 이 꽃을 어떤 여자에게 주던지 혹은 그 여자에게 한번 줘볼까요? 나는 이 꽃을 나는 어, 어떤 여자에게 또는 그 여자에게 그 꽃을 준다.
Ich gebe einer Frau die Blume. Ich gebe einer Frau die Blume. Ich gebe der Frau die Blume. Ich gebe der Frau die Blume.
여기 보게 되면 Frau 일반 명사 여자, Blume 일반 명사 꽃 두 개가 왔으니까 어때요? 일삼대사 일반 명사 일반 명사끼리 왔으니까 삼격 먼저 왔죠? 그 다음 문장을 볼까요? 나는 이번에는 그 여자, 어떤 여자에게 그 꽃을, 그 여자에게 그 꽃을 해서 여자를 한번 그녀에게 그 꽃을 준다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그녀는 sie, ihr, sie니까 그녀에게는 ihr가 되겠죠?
Ich gebe ihr die Blume. Ich gebe ihr die Blume.
자, 대명사와 일반 명사가 같이 왔죠? 이때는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 그래서 대명사 삼 격, 일반 명사 사격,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 그럼 이번에는 여자를 놔두고 꽃을 한번 대명사 그것으로 바꿔볼게요. 나는 어떤 여자에게 그것을 준다. 나는 그 여자에게 그것을 준다. 이때 Blume 여성이니까 sie, ihr, sie 그것을 sie로 바뀌게 되겠죠?
Ich gebe sie einer Frau.
Ich gebe sie einer Frau. 나는 그것을 어떤 여자에게 준다?
Ich gebe sie der Frau.
Ich gebe sie der Frau. 나는 그것을 그 여자에게 준다. 마찬가지로 대명사와 일반 명사가 같이 왔어요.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 다음 예문 볼까요? 그럼 이번에는 여자에게 꽃을 두 개를 다 대명사로 바꿔볼게요. 그러면 그녀에게 그것을 준다가 돼야 되는데 독일어는 일삼대사 대명사는 사격 먼저가 돼야 되니까 나는 그것을 그녀에게 준다라는 어순으로만 말해야겠죠.
Ich gebe sie ihr. Ich gebe sie ihr.
Ich gebe sie ihr. 나는 그것을 그녀에게 준다. 자, 그러면 아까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이 쉬워졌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뭐가 있죠? 여기 책이 있습니다.
Hier ist ein Buch. Hier ist ein Buch.
Hier ist ein Buch. 책이 한 권 있죠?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떤 아이에게 또는 그 아이에게 그 책을 줄 거예요. 어떤 아이에게 그 책을 줄 거예요?
Ich gebe einem Kind das Buch.
Ich gebe einem Kind das Buch. 어떤 아이에게 그것을 줄 거예요?
Ich gebe einem Kind das Buch.
이번에 나는 그 아이에게 그 책을 줄 거예요.
Ich gebe dem Kind das Buch.
Ich gebe dem Kind das Buch.
Ich gebe dem Kind das Buch.
자, 일반 명사 아이라는 Kind 중성이죠. 일반 명사 책 Buch 역시 중성이에요. 일삼대사 일반 명사는 무조건 삼격 먼저 와야 된다. 정확히 그 순서대로 말이 되었네요. 그럼 이번에는 나는 그 아이의 어떤 아이에게 그 아이에게 해당하는 부분을 그것에게 중성으로 중성이니까 한번 그것에게라는 대명사로 바꿔볼게요. 중성이니까 es, ihm, es. I 부분이 ihm으로 와야겠죠. 나는 그것에게 그 책을 준다.
Ich gebe ihm das Buch.
Ich gebe ihm das Buch.
Ich gebe ihm das Buch. 그럼 이번엔 한번 어떤 아이에게 그 아이에게 그것을 준다로 한번 Buch 부분을 대명사로 바꿔볼게요. 역시 중성이니까 es, ihm, es, s로 바뀌어야겠죠. Buch가. 그래서 이렇게 말이 되죠.
Ich gebe es dem Kind. Ich gebe es einem Kind.
Ich gebe es einem Kind. 나는 그것을 어떤 아이에게 준다?
Ich gebe es einem Kind.
나는 그것을 그 아이에게 준다. Ich gebe es dem Kind.
Ich gebe es dem Kind. Ich gebe es dem Kind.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 대명사, 일반 명사가 왔으니까 일반 명사, 대명사가 함께 오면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앞에 와야 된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어떤 아이에게 준다. 나는 그것을 그 아이에게 준다. 반드시 이게 이 앞에 왔죠. 그럼 이번에는 아이와 책 모두 다 대명사로 바꿔볼게요. 나는 그것에게 그것, 그것에게 그것을 준다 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일삼대사 대명사는 사격 먼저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그것에게 준다라는 어순으로만 말해야겠죠. 그래서 ich gebe es ihm 꼭 이 순서대로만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Ich gebe es ihm. Ich gebe es ihm.
Ich gebe es ihm. 일삼대사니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같이 오면 반드시 격에 상관없이 대명사가 앞에 와야 된다느니 문법적인 말로만 들을 때는 저게 뭔가요 싶었는데 듣고 보니 뭐 별거 아니에요. 조금 짜증스럽긴 하지만 이해 못할 바도 아니고 못 외울 바도 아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걸 가지고 종합적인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걸 조금 바꿔서 그 남자는 그 여자에게 그 외투를 준다.
Der Mann gibt der Frau den Mantel.
자, Frau, Mantel. 일반 명사끼리 왔죠? 일삼 대사. 일반 명사는 삼격 먼저.
Der Mann gibt der Frau den Mantel.
이번에는 그 남자는 그것을 그 여자에게 준다. Mantel을 대명사로 바꿨어요.
Der Mann gibt ihn der Frau.
자, ihn 대명사와 일반 명사가 같이 왔더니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
Der Mann gibt ihn der Frau.
자, 이번에는 그 남자는 그녀에게 그 외투를 준다. 그 여자에게 부분을 그녀에게라는 대명사로 바꿨어요. 역시 그녀에게 외투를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같이 올 때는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가 먼저.
Der Mann gibt ihr den Mantel. Der Mann gibt ihr den Mantel.
이번에는 그녀에게와 외투를 모두 다 대명사로 바꿔서 그 남자는 그녀에게 그것을 준다. 일삼대사 대명사는 사격 먼저 어떤 순서로 말해야 돼요? 그 남자는 그것을 그녀에게 준다라고만 말해야 되죠.
Der Mann gibt ihn ihr.
그래서 대명사는 반드시 사격 먼저.
Der Mann gibt ihn ihr.
자, 지겹지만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에는 그 여자는 그 남자에게 그 꽃을 준다. 역시 일반 명사, 일반 명사끼리 왔더니 일삼대사 삼격 먼저.
Die Frau gibt dem Mann die Blume.
이번에는 그 여자는 그 꽃을 부분을 그것을, 이 Blume를 인칭대명사로 바꿔볼게요. 그 여자는 그것을 그 남자에게 준다. 대명사, 일반 명사가 오게 되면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면, 대명사 먼저.
Die Frau gibt sie dem Mann.
이번에는 그 여자는 그에게 그 꽃을 준다. 만 부분을 대명사로 바꿨어요. 그랬더니 어, ihm, die Blume. 대명사와 일반 명사가 같이 올 때는 무조건 대명사 먼저.
Die Frau gibt ihm die Blume.
그 여자는 그것을 그에게 준다. 대명사끼리 오게 되면 일삼대사 대명사는 무조건 사격 먼저.
Die Frau gibt sie ihm.
자, 너무나 지겹지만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 문장. Wer gibt dir das Buch? 누가 너한테 그 책을 줄까? 누가 너한테 그 책을 줄까? 자, 대명사, 일반 명사 같이 왔더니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 먼저.
Wer gibt dir das Buch? Wer gibt dir das Buch?
그랬더니 선생님이 나에게 그 책을 줄 거야. 역시 나에게 대명사와 일반 명사가 같이 올 때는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 먼저.
Der Lehrer gibt mir das Buch. Der Lehrer gibt mir das Buch.
자, 그러면 이걸 좀 더 편하게 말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나에게 그것을 줄 거야. 조심조심. 일삼대사 대명사끼리는 반드시 사격 먼저. 우리나라 말에서는 나에게 그것을이지만 독일어로는 반드시 그것을 나에게 라는 순서로만 말해야 맞더라.
Der Lehrer gibt es mir. Der Lehrer gibt es mir.
조금 어, 발음이 좀 뭉그러져 들리는데 Der Lehrer gibt es mir. 반드시 이 순서대로만 하셔야 됩니다. 자, 말 그대로 정말 정신병자 같은 문법이죠. 이따위 걸 정말 외워야 되나 짜증이 팍 치솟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쨌건 듣고 보니 별로 어려운 것도 없고 못 외울 것도 없겠다. 중요한 건 일삼대사 일반 명사와 대명사가 같이 올 때는 격에 상관없이 무조건 대명사 먼저. 자, 이거 꼭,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